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제가 실시간을 한번 켜봤습니다. 이유는 켜보고 싶어서 지금 집에 아무도 없어서 심심해서입니다. 양말 안녕하세요. 포도 안녕하세요. 일바다 일바다. 이러시면 곤란한데 양말 제가 일바예요. 이렇게 하지 마세요. 복숭아, 여기서 싸우지 마세요. 아, 여러분, 제가 싸우지 말라면 싸우지 말 것을 왜 자꾸 싸워요? 아니, 제가 싸우지 말라면 싸우지 마세요. 여기 제 채널이라니까요. 아니, 님들 채널인 줄 알아요? 아니, 제 채널이라고요. 진짜 귀가 뭐, 어떻게 해도 됐냐? 하, 진짜. 아니, 그리고 제가 싸우지 말라고 했잖아요. 안 들려요, 귀가? 진짜 귀가 안 들려요? 장애인이에요? 보청기 꺼야겠네, 깨야겠네. 아니, 제가 싸우지 말라고 몇 번을 말했어요? 제가 싸우지 말라면 그냥 싸우지 말 것을 왜 자꾸 그걸 반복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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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아니, 할 말 없으면 그냥 죄송하다고 할 것을 진짜 왜, 그냥 왜 싸우니, 왜 싸우세요? 아니, 할 게 없어서 싸웠어요? 아니, 님들이 들어오는 것만으로도 저한테는 좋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그냥 일바 없이 빠누리 없이 그냥 들어오면 될 것을 빠누리 해가지고 왜 싸워요? 빠누리 해가지고 싸우는 사람 처음 봤네. 하, 진짜. 사과라도 해요. 적을 겁니다. 진짜 여기 내 채널인데.